안녕하세요, 토토픽스입니다. 빠르고 신속하게 정보를 공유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시면 제가 분석하는 데 있어서 큰 힘이 됩니다. 저희 정보방에서는 빠르게 조합픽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최근 프로토 당첨 인증 공개하겠습니다. 백광민 회원님, 김기수 회원님, 정민수 회원님 축하드립니다. 정보방 멤버분들 모두 축하드리며 모든 경기 핸디캡 언오버 최종 조합 도움드리고 있으니 참여하셔서 성공 사례 맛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어서 구월 이십육일 국내야구 일본야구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구월 이십육일 케이비오 국내야구 첫 번째 경기 롯데 대 두산. 타선의 집중력을 앞세워 완승을 거둔 롯데는 박세웅 육 승 십 패 사 점 칠삼이 시즌 칠 승 도전에 나선다. 십구일 엘지와 홈 경기에서 육 점 일 이닝 사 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박세웅은 최근 두 번의 홈 경기에서 연속 사 실점의 아쉬운 투구를 보여주는 중이다. 금년 두산 상대로 원정에서 극과 극의 투구를 보여주는 등 상당히 기복이 심한 편이라 이번 경기도 육 이닝을 어떻게 버텨내느냐가 관건이 될 수 있다. 전날 경기에서 양현종을 공략하면서 일 이닝 오 득점을 올린 롯데의 타선은 터지면 무섭다는 걸 보여주고 있는 중이다. 이 흐름을 이어가느냐가 관건이 될 듯. 삼 이닝 동안 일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김원중과 에프에이 재계약을 해야 하는지 고민스러울 것이다. 타선 폭발로 사 위 굳히기에 들어간 두산은 곽빈 십사 승 구 패 사 점 사영이 시즌 십오 승에 도전한다. 이십일일 엘지와 맞대결에서 오 점 일 이닝 칠 실점의 투구로 쑥스러운 승리를 거둔 곽빈은 잘 던지다가 흔들리는 문제를 전혀 극복하지 못하고 있는 중이다. 롯데 상대로 금년 홈에서 약하고 원정에서 강하다는 점이 이번 경기의 변수가 될 것이다. 화요일 경기에서 엔씨의 투수진을 완파하면서 홈런 세 발 포함 십 점을 올린 두산의 타선은 약팀은 확실하게 공략하는 타격이 그나마 가을 야구를 가능하게 만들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혼자서 이 홈런 삼 타점을 올린 강승호는 공포의 팔 번 타자가 무엇인지 보여주는 중. 그러나 영 점 이 이닝 삼 실점으로 무너진 홍건희는 그 타이밍에 투입한 감코진의 운용 미스로 보인다. 롯데는 순위가 결정된 뒤에도 주전 야수들을 계속 출전시키고 있는 중이다. 곽빈으로선 조금 까다로운 상황이 될 듯. 그러나 두산 확실한 사 위를 위해서 이번 경기까진 최선을 다할 듯. 선발에선 막상막하일 수 있지만 불펜의 우위는 두산이 가지고 있고 롯데는 불펜 소모도가 심하게 높다. 투수력에서 앞선 두산이 승리에 가까이 있다.
예상 스코어 육 대 사 두산 승리. 승무패 두산 승리. 핸디캡 롯데 승리. 언더 추천. 케이비오 두 번째 경기. 엔씨 대 에스에스지. 선발의 난조가 완패로 이어진 엔씨는 에릭 요키시 삼 승 삼 패 육 점 이구가 시즌 사 승 도전에 나선다. 사 일 엘지와 홈 경기에서 사 점 일 이닝 구 실점 패배를 당했던 요키시는 잇따른 우천 취소로 인해 결국 로테이션을 한번 걸은 상태다. 에스에스지 상대로 원정에서 강하고 홈에서 사 점 일 이닝 사 실점 패배를 당했는데 창원과 궁합이 좋지 않다는 점이 가장 큰 문제가 될 수 있다. 전날 경기에서 박종훈과 노경은 상대로 김형준의 솔로 홈런 포함 이 점에 그친 엔씨의 타선은 홈에서 다른 투수도 아닌 박종훈을 공략하지 못했다는 게 아쉽다. 지금 이 팀에서 기대할 건 데이비슨의 홈런포 정도일 듯. 삼 이닝 동안 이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한계점이 뭔가 명확해졌다. 홈런포를 앞세워 가을 야구 희망을 이어간 에스에스지는 로니스 엘리아스 육 승 칠 패 사 점 삼이가 시즌 칠 승에 도전한다. 이십일 일 케이티 원정에서 칠 이닝 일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엘리아스는 정말 팀이 필요로 할 때 중요한 승리를 기록해준 게 고무적이다. 엔씨 상대로 일 일 홈에서 육 이닝 이 실점 패배를 당했지만 지금의 엘리아스라면 육 이닝은 충분히 제 몫을 해낼 수 있을 것이다. 전날 경기에서 하트와 김진호를 공략하면서 삼 점 홈런 두 발 포함 팔 점을 올린 에스에스지의 타선은 그야말로 홈런의 힘을 보여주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이번 경기 역시 홈런에 승부를 걸어야 할 듯. 사 점 일 이닝을 일 실점으로 버틴 불펜은 그야말로 투혼이라는 표현이 어울린다. 하트가 무너졌다. 그것도 에스에스지의 강점인 홈런포로 무너졌다는 점이 이번 경기에 큰 영향을 미칠 듯. 요키시는 묘하게 창원에서 투구가 좋지 않은 편이고 엘리아스는 최근 투구가 놀라울 정도다야. 무엇보다 전날 엔씨의 타선은 박종훈 상대로 제대로 된 공격을 하지 못했다. 전력에서 앞선 에스에스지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예상 스코어 팔 대 삼 에스에스지 승리. 승무패 에스에스지 승리. 핸디캡 에스에스지 승리. 오버 추천. 케이비오 세 번째 경기. 엘지 대 키움. 타선의 부진이 패배로 이어진 엘지는 엘리에이저, 에르난데스 삼 승 이 패 사 점 이구가 시즌 사 승 도전에 나선다. 이십일 일 두산과 더블헤더 이 차전에서 이 이닝 무실점 세이브를 거둔 에르난데스는 불펜 적성 쪽이 더 나을 수도 있는 모습을 보여준 바 있다. 키움 상대로 팔월 이십오일 원정에서 칠 이닝 사 실점 투구를 해냈는데 홈에선 조금 더 좋은 투구를 기대할 수 있을 것이다. 전날 조동욱 상대로 이 점을 올리는 데 그친 엘지의 타선은 이진급 라인업의 한계를 드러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그나마 이 안타를 때려낸 김성진만이 그런 선수들 사이에서 제 몫을 해낸 듯. 삼 이닝 동안 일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아무래도 가을 야구에서 꽤 위험할 것 같다. 투수진의 부진이 패배로 이어진 키움은 김윤하 일 승 육 패 육 점 이오가 시즌 이 승에 도전한다. 십육 일 두산 원정에서 육 이닝 일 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김윤하는 두산 상대 호조를 이어갔다는 점이 고무적이다. 상당히 상성을 타는 편인데 엘지 상대로 홈에서 삼 점 일 이닝 육 실점 패배를 당했다는 건 불안 요소다. 전날 경기에서 레이스 상대로 홈런 두 발로 삼 점을 올린 키움의 타선은 득점권 찬스를 살리지 못한 게 컸다. 특히 팔 회 초 이사 만루를 무산시킨 건 이 팀의 한 시즌을 함축해서 보여주는 부분일 것이다. 삼 이닝 동안 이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이제 내년이 궁금해질 정도다. 이번 경기까지 엘지는 일 점 오 군급 라인업을 가동할 가능성이 높다. 그러나 김윤하의 투구를 고려한다면 경기 후반까지 밀릴 일은 없을 듯. 오히려 키움의 불펜은 계속 한계점을 드러내고 있고 이 점이 이번 경기에서도 승부를 가를 것이다. 전력에서 앞선 엘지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예상 스코어 오 대 사 엘지 승리, 승무패 엘지 승리, 핸디캡 키움 승리, 언더 추천. 이어서 일본 프로야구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구월 이십육일 엔피비 첫 번째 경기, 소프트뱅크 대 세이부. 투수진의 호투로 오 연승에 성공한 소프트뱅크 호크스는 아리하라 코헤이 십삼 승 칠 패 이 점 사이가 시즌 십사 승 도전에 나선다. 이십 일 오릭스와 홈 경기에서 팔 이닝 이 안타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아리하라는 니폰햄 상태가 아니면 쾌투를 할 수 있는 투수임을 새삼스레 증명해 보였다. 세이부 상대로 육 일 팔 이닝 일 실점 패배를 당했는데 이번 경기는 나름 리벤지 찬스일 것이다. 전날 경기에서 스미다 치히로 상대로 야마카와 호타카의 솔로 홈런 포함 이 점을 올리는데 그친 소프트뱅크의 타선은 역시 축승의 다음 경기의 득점이 부진한 징크스를 그대로 이어간 바 있다. 야수진의 집중력 부진은 조금 반성해야 할 듯. 사 이닝을 일 안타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그 일 안타가 구 회 초 이 사에서 나온 팀 노히트 노런 실패라는 게 조금 아쉽다. 하마터면 대기록의 희생양이 될 뻔했던 세이부 라이온즈는 스가이 신야 일 승 이 패 육 점 이육가 시즌 이 승에 도전한다. 팔월 사일 라쿠텐과 홈 경기에서 이 점 이 이닝 삼 실점 부진 이후 이 군으로 내려갔던 스가이는 근 두 개월 만에 일 군 등판이다. 홈을 벗어나면 엉망이 되는 투수인지라 일단 기대는 하기 힘들 듯. 전날 경기에서 구 회 초 이 사까지 팀 노히트 노런으로 막혀있다가 노무라 다이주의 삼 루타로 간신히 대기록 희생양을 면한 세이부의 타선은 오릭스전의 호조를 전혀 이어가지 못하고 있다. 이번 경기 역시 반등이 쉽지 않을 듯. 그나마 스미다의 칠 이닝 투구로 사토 슌스케 한 명으로 불펜 소모를 마무리 지은 게 긍정적이다. 전날 경기는 소프트뱅크는 피로도가 있었지만 세이부가 스스로 무너진 경기에 가까웠다.
전날 스튜어트 주니어에 막힌 타선은 이번 경기도 홈런 외에 기대를 할 수 없을 듯. 물론 전날 소프트뱅크가 스미다 상대로 이 점에 그치긴 했지만 스가이 상대로는 이야기가 확 다를 것이다. 전력에서 앞선 소프트뱅크 호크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예상 스코어 육 대 일 소프트뱅크 승리. 승무패 소프트뱅크 승리. 핸디캡 소프트뱅크 승리. 오버 추천. 엔피비 두 번째 경기. 치바롯데 대 오릭스. 투타의 부진으로 완패를 당한 치바 롯데마린스는 댈러스 카이클 이 승 이 패 삼 점 삼팔이 시즌 삼 승 도전에 나선다. 십팔 일 라쿠텐 원정에서 사 이닝 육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카이클은 두 번째 만남에서 고전한 바 있다. 오릭스 상대로 벌써 세 번째 등판인데 일단 홈이라는 점에 승부를 걸어야 한다. 월요일 경기에서 키시 타카유키에게 막히면서 삼 안타 완봉패를 당한 치바 롯데의 타선은 홈 경기에서 어급 이상 투수를 만나면 아무것도 안 되는 문제를 드러내는 중이다. 후반 타격의 기복은 가을 야구를 노리는 최대의 변수가 될 듯. 오 이닝 동안 삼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최고의 셋업인 스즈키 쇼타가 흔들리는 게 앞으로 고민이 될 것이다. 투수진 붕괴로 삼 연패를 당한 오릭스 버팔로스는 소타니, 류헤이 육 승 십일 패 이 점 삼일가 연패 저지를 위해 마운드에 오른다. 십육 일 소프트뱅크와 홈 경기에서 칠 이닝 일 실점의 호투를 하고도 타선의 지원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소타니는 투구 내용에 비해 운이 따르지 않는 편이다. 치바 롯데 상대로도 이 경기 연속 육 점 이 이닝 이상 일 실점 연패를 당하고 있다는 점 역시 아쉬움이 남는다. 화요일 경기에서 이마이 타츠야 상대로 터진 스기모토 유타로의 이 점 홈런이 득점의 전부였던 오릭스의 타선은 결국 이대로 타격이 부진한 채 시즌을 마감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다. 현재로선 이시카와 료마 에프에이 영입이 대실패라고 해도 좋을 듯. 사 이닝 동안 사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카와세 켄토의 한계점이 여실히 드러난 듯하다. 카이클이 부진하다고는 하지만 홈이라는 이점이 있고 최근에 오릭스는 그야말로 타격을 믿을 수 없는 수준이다. 소타니의 투구는 여전히 신뢰할 만하지만 오릭스의 불펜은 신뢰할 수 없고 치바 롯데의 타격은 홈에서 기대를 걸 여지가 있다. 홈의 이점을 가진 치바 롯데마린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예상 스코어 삼 대 이 치바 롯데 승리. 승무패 롯데 승리. 핸디캡 오릭스 승리. 언더 추천. 엔피비 세 번째 경기. 니혼햄 대 라쿠텐. 한 박자 빠른 투수 교체가 오히려 독이 된 니폰햄 파이터스는 이토 히로미 십삼 승 사 패 이 점 칠오가 시즌 십사 승 도전에 나선다. 십팔 일 소프트뱅크 원정에서 구 안타 완봉승을 거둔 이토는 최근 이 경기 연속 완봉승의 호조를 이어가는 중이다. 라쿠텐 상대로 유월 이십이일 이후 처음인데 워낙 야간 홈 경기에 강한 투수인지라 호조의 페이스는 충분히 이어갈 수 있을 것이다.
전날 경기에서 후지이 상대로 터진 군지 유야의 솔로 홈런이 유일한 득점이었던 니혼햄이 타선은 카기야 은퇴 경기의 부담에 스스로 짓눌려버리는 문제를 드러내고 말았다. 특히 오 회 말에 추가점을 올리지 못한 게 아쉬움을 남긴 부분일 듯. 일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은 불펜은 소모도는 적은 편이다. 투수진의 쾌투로 연승에 성공한 라쿠텐 골든 이글스는 코자, 타츠키 오 승 육 패 사 점 사이가 시즌 육 승에 도전한다. 십칠 일 치바 롯데와 홈 경기에서 오 이닝 삼 실점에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코자는 최근 홈 경기 투구가 그다지 좋지 않은 편이다. 원정 야간 투구가 아쉽고 칠월 십칠일 니폰햄 원정도 칠 점 일 이닝 사 실점 패배였다는 건 분명한 불안 요소다. 전날 경기에서 일 회 말 이 사에서 터진 야스다 유마의 삼 점 홈런이 유일한 득점이었던 라쿠텐의 타선은 정말 그 홈런 한 발이 너무나도 컸다. 이후의 부진은 아마도 잊고 싶을 정도일 듯. 삼 이닝을 삭제한 불펜은 승리조가 다시 감을 찾은 게 다행이다. 카기야의 은퇴 투구는 훌륭했지만 카네무라가 등판과 동시에 볼넷 마이너스 안타 마이너스 홈런이 경기를 가릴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을 것이다. 일단 이번 경기에서 선발의 우위는 니폰햄이 가지고 있는 편. 최근에 이토는 그야말로 에이스 그 자체고 홈 야간 경기 강점도 확실한 편이다. 결국 타격이 변수인데 코자는 아무래도 원정 야간 경기엔 아쉬움이 있다. 선발에서 앞선 니폰햄 파이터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예상 스코어 사 대 이 니혼햄 승리. 승무패 니혼햄 승리. 핸디캡 라쿠텐 승리. 언더 추천. 엔피비 네 번째 경기. 히로시마 대 야쿠르트. 타선의 부진이 삼 연패로 이어진 히로시마 토요 카프는 토코다 히로키 십일 승 칠 패 이 점 영팔가 시즌 십이 승 도전에 나선다. 십구 일 야쿠르트 원정에서 오 이닝 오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토코다는 최근 이 경기 연속 삼 실점 이상의 부진이 이어지는 중이다. 특히 최근 홈 경기 투구가 좋지 않다는 점은 현재 토코다 최대의 문제라고 할 수 있다. 전날 경기에서 타카하시 케이지 상대로 무수한 찬스를 날려버리다가 팔 회 말 간신히 일 점을 올린 게 득점의 전부였던 히로시마의 타선은 최근의 타격이 그야말로 엉망이라는 표현이 잘 어울린다. 육 회 말 일 사 만루에서 득점을 하지 못한 건 이 팀의 현실이라고 할 수 있을 듯. 사 이닝 동안 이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역시 주자 있을 때의 제구난이 문제다. 투수진의 호투로 연승에 성공한 야쿠르트 스왈로즈는 요시무라 코지로 팔 승 팔 패 삼 점 이칠가 시즌 구 승에 도전한다. 십구 일 히로시마와 홈 경기에서 오 이닝 일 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요시무라는 최근 삼 경기에서 이십 이닝 이 실점의 호조를 이어가는 중이다. 특히 홈에 비해 원정 투구가 더 좋은 타입이기 때문에 리턴 매치의 호조를 기대해도 좋을 정도다. 전날 경기에서 쿠리와 모리우라 상대로 삼 점을 올린 야쿠르트의 타선은 볼넷으로 나간 주자들을 착실히 불러들인 게 승부를 갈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그러나 원정 타격 부진은 여전한 편. 삼 이닝을 일 실점으로 버틴 불펜은 마지막까지 열심히 하는 중이다. 구월의 히로시마는 열두 개 팀 최악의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특히 육 회 말에 보여준 삼 루 주루 코치의 안전제일이 오히려 팀에겐 해가 되어버린 셈. 현재의 타격으론 원정에서 강한 요시무라 공략은 힘든 게 현실이고 토코다는 최근 홈 경기 투구가 좋지 않은 편이다. 전체적으로 야쿠르트가 우위에 있는데 히로시마는 지난주 요미우리전처럼 불펜 공략 로또가 터지는 것 외엔 승리 방법이 없다. 선발에서 앞선 야쿠르트 스왈로즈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예상 스코어 삼 대 이 야쿠르트 승리, 승무패 야쿠르트 승리, 핸디 야쿠르트 승리, 언더 추천. 엔피비 다섯 번째 경기 요코하마 대 요미우리. 늦어버린 투수 교체가 역전패로 이어진 요코하마 디엔에이 베이스타즈는 안드레 잭슨 육 승 칠 패 삼 점 일이가 시즌 칠 승 도전에 나선다. 십팔 일 요미우리 원정에서 오 점 이 이닝 일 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잭슨은 최근 투구의 기복이 심한 모습이 나오는 중이다. 패턴대로라면 일단 큐에스급인 차례인데 유독 요미우리 상대로 홈에서 부진했다는 점이 가장 큰 불안 요소다. 월요일 경기에서 오가와 상대로 삼 점을 올린 디엔에이의 타선은 야쿠르트의 불펜을 공략하지 못한 게 결국 패배로 이어지는 원인이 되었다. 특히 팔 회 말 동점 찬스를 놓친 건 아쉬움이 많이 남을 듯. 이 점 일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칠 회 시작과 동시에 투수를 바꿨어야 했다. 투수진의 호투로 연패 탈출에 성공한 요미우리 자이언츠는 토고 쇼세이 십이 승 칠 패 일 점 구팔 카드로 연승에 도전한다. 십구 일 디엔에이와 홈 경기에서 팔 이닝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토고는 최근 삼 경기에서 이십일 이닝 무실점의 쾌투를 이어가는 중이다. 금년 디너 상대로 홈과 원정 모두 쾌투를 하고 있다는 점은 강점인데 변수가 있다면 역시 오 일 휴식 후 등판이라는 점이다. 월요일 경기에서 비록 승리하긴 했지만 타카하시 하루토 상대로 단 일 점을 올리는데 그친 요미우리의 타선은 원정 타격 부진이 심화되고 있다는 점이 가장 큰 고민일 것이다. 특히 몰아치기가 전혀 되지 않는다는 건 시즌 막판에 은근히 치명적이다. 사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역시 팔 회만 잘 막아내면 만사오케이인 것 같다. 최근 요미우리는 시즌 후반 투수진의 변칙 운용을 하고 있다. 토고가 오 일 휴식 후 등판이긴 한데 워낙 디엔에이 상대로 강하다는 점이 포인트. 반면 잭슨은 유독 요미우리 상대 투구가 좋지 않은 편이고 요미우리 타선은 하마스타만 가면 좋은 모습을 보여주곤 하는 편이다. 선발에서 앞선 요미우리 자이언츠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예상 스코어 사 대 이 요미우리 승리. 승무패 요미우리 승리. 핸디캡 요미우리 승리. 언더 추천. 토토픽스 영상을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매일 새로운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널려있는 뻔한 자료는 패스하시고 토토픽스 무료 조합픽 받아보시고 성공 사례 맛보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